로블과 아크가이 된 마구리입니다. 네, 오늘 일 점 십구가 발매되었는데, 네, 이때 워든도 추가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여기 스폰에서 이게 문제였어요. 워든. 이 친구 발매가 나오는데, 네, 방법 설정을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. 와. 여기 워든이 들어갔는데 과연 워든이 들어간 자리에는 워든이 있을까요? 네, 놀랍게도 없습니다. 그때 사진은 무슨 페이지의 시리즈의 그 홍련 같은 것들이 왔습니다. 제발 좀 워든 밸런스 패치 좀 해주시다. 아무튼 다음 리뷰로 넘어가죠. 어, 다시 돌아온 마구리입니다. 네, 지금 여러 대 스폰했는데, 네, sculk 센서 장치, 네, sculk 센서, sculk 공간, sculk, sculk 정맥, sculk 총맥. 새로운 녀석들입니다. sculk, sculk 총맥, sculk, sculk 정맥, sculk 인형, 그리고 sculk 센서 장치까지. 이상한 녀석인데 처리 안 되죠. 안 돼요. 아, 아무튼 지금 당장 다크시티 찾아갔다. 고대로, 아, 이런, 제 피트 꺼져서 못 찾잖아. 그럼 뭐하냐. 시트 켜야지. 아이고. 자, 엘오씨에이티 명령을 사용하시다. 어. 이거, 오류 있네. 에, 이거 고대도시. A N C I E N T C I T Y. 이제 너가 뭐지? 제가 메모를 적어둬야지. 마지막 뭐나 스타크시티입니다. 와, 엄청 커 보였습니다. 여기가 스타크시티가 여기 사냥하는 여기들도 여러 곳에 봅시다. 약간 어머나, 스컬크가 너무 많아. 여기는 인생이에요. 네, 여기 워든 많이 이가 아, 쫓아오는 아, 그래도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좋아요. 이걸로 점프백 하자고 했더니 좀 좀비로 돌아가네요. 스컬크 비명있는 데 가서 워든 소환해볼까요? 네, 빨리 갑시다. Redstone도 아, 동굴도 있어. 유일하게 지하에 동굴 생성된 맵인가? 완전. 근데 너희들은 또 뭐야? 아울러트 초기 디자인인가? 우와. 이러니까 진짜로 멋있군요. 자, 지금까지 마인크래프트 워든과, 이, 워든과 딥다크시티 리뷰 마쳤는데 여기 청크가 다 있고, 뭐지? 청크 오류가 다시 시작되는 건가? 아니면 복사본이라서 이렇게 보이는 건가? 음, 암튼 모르겠고, 네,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 그럼 바이브, 바이바이. 오, 여기 다이아몬드도 있네.